계속 선동하는 리버럴 세력을 짓밟아야 한다. 이래서 리버럴은 사회를 파괴하고 모두를 불행하게 한다고 얘기하는데 보이는 족족 때려잡아야 한다. 왜냐면 계속 약육강식의 논리 주입시키는 짐승의 무리들이라 매번 그런 세뇌를 주입시키는 거다. 커뮤에도 그런 작업이 매번 이뤄지는 거고 패턴도 똑같다. 걍 족간이란 게 다 거기서 거긴데 유교사회가 일군 평화를 깨기 위해서 의도적으로 온갖 서열질을 조장하고 물신 숭배도 지나친 수준이다. 과할 정도로 외모, 키, 연봉, 직업 전부 인위적으로 만들어진 한낱 허상의 스탠다드고 인간 각각 들여다보면 별 차이도 없는 족간인데 서열 나누려고 난리부르스를 친다. 질문을 빙자한 서열질 조장글들 진짜로 하는 질문들 아니고 모종의 세력들이 일부러 서열화 약육강식 자연스럽게 하려고 사회 저열화시키려고 테마 돌려가면서 질문글을 빙자해 선동하는 거다. 그게 꾸준글의 원인이다. 안타까운 건 나도 이 사실을 최근에 발견했고 그러니 무수한 꾸준글들이 다시 보인다. 걍 뭔가 이상하다 싶으면 리버럴들이 약육강식 논리 조장하려 들어왔구나 생각하면 된다. 의사든 재벌이든 돈 많으면 애들 풀어서 사회 세뇌시켜서 약육강식 받아들이게 하고 싶지 않겠냐. 개소리를 꺼내며 순수하게 질문하는 형태를 띠는데 그거 응답하고 일일이 반박하는 것도 것도 일이다. 가공의 질문에 매번 답하는 수고하지 말고 그냥 족버럴 새끼들이 또 여론 공작하는구나 생각하면 된다. 가령 최재천류 남패미류가 계속 일부다처 세뇌시키는 것들 커뮤에 검색해보면 똑같은 글에 똑같은 반박 계속 달린 걸 볼 수 있다. 인류는 난교에서 원시사회조차 바로 원칙적 일부일처로 갔기 때문에 일부다처 해야 한다. 그냥 개소리다. 얘네가 이러는 건 억지로 리버럴 정당화하려고 이렇다. 잉여가 없는 원시시대에 어떻게 일부다처를 하냐. 고구려 형사취수제도 형이 전쟁하다 죽으면 과부를 떠맡은 거지 형이 죽기 전에는 원칙적으로 일부일처다. 리버럴 걍 능지가 딸린다는 증명이다. 리버럴 이 미친 새끼들을 가만 보면 악랄한 게 계속 거짓 사실로 계속 꾸준히 세뇌 시도한다. 매번 정상인이 일일이 반박해줘야 한다. 지피티만 물어봐도 답 나오는데 악랄하게 선동한다.